자, 더 마시자고.
A few moments later.
왔구나.
넌...
우선 난 너희들에게만 연락한 게 아니야. 그리고 진은 단장의 신분으로 여기에 있는 것도 아니고. 네가 명예기사라 해도 가까이서 직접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지.
놀랐어. 천공의 하프 이야기를 듣긴 했지만 너일 줄은. 그럼 하프를 연주하면 풍마룡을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다는 것도 사실이야?
맞아. 풍마룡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명예기사가 최전선에서 노력하고 있다고. 역시 기사단에 떠오르는 샛별이야.
뭐 이미 선을 넘어버린 것 같지만.
이런 신화를 곁들인 황당한 해명은 못 믿는 게 정상이긴 하지. 하지만 상관없어. 시인이 다시 한번 그 노래를 연주해서
난 너희를 믿어.
고집스러운 진 단장을 설득... 응?
아무리 생각해도 바람의 사신수인 드발린이 배신한 이유를 모르겠어. 하지만 수년 전 몬드를 수호하던 전쟁에서 독혈이 침투됐다가 깨어났을 때 다시 심연의 메이지에 의해 타락한 거라면 어쩔 수 없었을 거란 생각이 들긴 해. 하지만 단장 대행으로서 절대 이런 말을 꺼낼 수 없어. 우인단의 외교 압박 때문에 기사단에서는 풍마룡을 두둔하기 힘들어. 그래서 비공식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
치, 이래서 기사단이 싫다니까. 하지만 놀랍군. 신분이 불확실한 이방인을 믿을 거라곤 생각 못했는데.
선배처럼 엄격하고 신중한 사람도 믿잖아.
사람들 앞에서 선배라고 부르지 말라니까. 좋아. 간만에 힘을 합쳐보는 것도 괜찮겠지.
응.
물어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
아무튼
멋져. 진이 화제 전환의 천재였다니.
몬드와 스네즈나야의 충돌은 사실 일곱 개국과 일곱 신의 충돌이라고 봐도 돼. 얼음신이 이끄는 우인단이 바람신이 남긴 힘을 노리고 있어.
어.
맞아. 바람 드래곤을 없애려는 의도가 기사단에게 차단당했으니 이제 천공의 하프가 바로 그들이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바람신의 힘이야.
몬드성에 남아있는 우인단 단원을 찾는 건 어렵지도 않지. 이미 그들의 입에서 정보를 얻어놨어.
다이루크의 정보에 의하면 천공의 하프는 고토호텔에 없다고 해. 아무리 오만방자한 우인단이라도 훔친 성물을 거의 공개된 거나 마찬가지인 곳에 숨기진 않았겠지.
그래, 나도 알고 있어. 일이 너무 커져버리면 심각한 외교 문제가 되어버릴 거야.
지금의 7개국 관계는 이런 식이지. 이방인, 출발할 준비는 됐어?
방금 진이 우인단은 얼음신을 위해 드발린의 힘을 얻는 게 목적이라고 했었나? 아마 바람의 연계를 이용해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를 찾으려는 게 진짜 목적일 거야. 예전에 리사 누나가 폭풍의 근원을 찾아 사당 세 곳을 봉인한 것처럼.
바람의 신? 바람의 신은 몬드를 떠난 지 1000년이나 되었는데 왜 그들의 목적이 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
됐어. 나도 질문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 여행자, 이거나 받아.
이게 뭐야?
위장용 가면이야. 우인단과 마주치기 전에 사용하라고. 우인단은 여전히 몬드에서 꺼려하는 동맹이야. 괜한 말썽을 일으킬 수 있으니 얼굴을 보이면 안 돼.
전 맛없다고요. 너희들은 사람? 2층의 방어가 전부 뚫려버려서 심연 교단의 괴물들이 공격해오는 줄 알았잖아. 이러지 마! 나에게 확실한 정보가 있어. 자백할게. 사실 우리는 몬드의 보물인 천공의 하프를 이 유적 깊은 곳에 숨겨뒀어. 성물을 보관한 곳은 잠겨있어. 열쇠가 필요하면 앞으로 가. 날 찾지 말고. 열쇠가 선발대 중 누구 손에 있는지 몰라. 아마도 방 안에 있을 거야.
아, 무서워서 완전 쫄았네.
너무 까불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우리 우인단은 몬드에 집행관이 있다고. 시뇨라님께서 너희를 찾아 혼쭐을 내주실 거야. 그때 나 물고 늘어지지나 말라고.
방금 전에 시뇨라라고 했나? 이름 한번 이상하네.
우인단의 11 집행관 중 서열 8위, 코드명 시뉴라. 우인단이 7 국가를 주무르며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위협할 수 있는 건 다 그 11명의 집행관이 있기 때문이야. 시뉴라가 눈치채기 전에 빨리 움직여야 해.
전부 다 찾아봤는데 열쇠가 없는 것 같아. 다른 방에 가볼까? 전부 다 찾아봤는데 열쇠가 없는 것 같아. 다른 방에 가볼까?
너희 누구냐? 뭐하러 왔어? 아, 잠깐, 잠깐, 이렇게 훅 들어오는 건가? 나도 스네즈나야의 자랑스러운 일원이라고. 난 굴복하지 않아.
열쇠가 여기 없다는데 다른 방에 가볼까? 마지막 방만 남았네. 열쇠가 분명히 거기 있겠지?
너희는 누구냐? 어떻게 기어들어온 거지? 그런 수작에 넘어갈 것 같아? 아, 스네즈나야 사람은 얼음처럼 의지가 강하다고.
찾았다요, 땅굴. 이왕 노는 거. 친구의 정답.
심판한다. 꽃이여, 타올라라. 채. 핫. 자. 자.
쥐새끼 같은 놈들 어디서 기어나온 거지? 이런 무례한 짓을 하다니 시뇨라님이라면 절대 봐주지 않겠지. 내가 그분의 근심을 덜어드려야겠군.
올라라! 헤! 헤! 타! 헤! 헤! 채! 야! 자! 헛! 꽃이여, 타올라라! 헷! 떠하!
도망칠 생각인가?
채! 하! 헷! 헤! 헤! 채! 타! 하!
협, 협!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자! 협!
빚은 반드시 갚아야 해.
드디어 천공의 하프를 손에 넣었어. 그런데 방금 그 사람 안 보이네.
시뇨라님께서 너희를 벌하실 것이다. 너희들의 말로를 보고 만든 시인의 노래는 몬드 아이들의 잠 못 이루는 악몽이 되겠지.
악담을 퍼부었지만 결국 도망쳤네.
자!